피오엠은 누굽니까?
야.
아.
일단 그웬 레넥톤 둘 다 라인전에서 진짜 단단하게 해준 거, 그리고 특히 레넥톤 판은 뭐 드리블도 대박이었지만 그웬도 결과적으로 막 그웬이 끌어들이면서 <laughs> 한타 대박했던 장면도 정말 많았죠.
예. 그러니까요. 예.
오늘의 피오엠은 기인 선수였습니다. 오, 열세 표 가운데 무려 아홉 표를 가져가면서 기인 선수가 피오엠의 주인공이 됐는데 두 분의 코멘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.
네, 코멘트 보시죠.
저는 딱 기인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.
아.
주도권 줘야 할 때는 지고, 받아줄 땐 받아주고,
아. 네.
예.
앞라인 할 때 앞라인하고,
오.
아.
바닥 청소, 요리, 세탁까지 다 해주는
아, 그러네요.
예.
그런 탑솔러.
이거 완전 우, 우렁각시인데요?
빨래도 해주고. 네.
그 원래 또 이게 기인 선수가 아래에서부터 와서 많은 걸 할 줄 알아요.
<laughs> 예. 그렇죠.
그러네요. 국내 해설진, 아, 기인은 놔두라고!
아.
아, 네.
저게 또 어디 유명한 스포츠에서 나오는 거잖아요.
네.
예.
그렇습니다. 그리고 프린스님은 상대를 미치게 하는 탑 유형 일 위라고 뽑아주셨습니다. 기인 선수를요. 그리고 해외 중계진 보겠습니다. 오, 읽어주시죠.
어우, 리플레이를 보면서 리뷰하는 입장으로서 오늘 젠지의 운영의 핵심이었던 기인이 피오엠이라고 단언할 수 있다.
음? 이건 무슨 컨셉이죠, 갑자기?
이야.
이거
이건 갑자기
이거 약간 이제
예.
논문을.
뭔가 번역, 번역체 같은데요?
그러니까 챗 지피티가 써준 거 아니에요?
아, 네. 약간 논문 쓰듯이 써주셨고요.
네.
또 억스님은 어떻게
수차례 갱킹도 기인을 막을 수 없다.
음.
압박을 쏙쏙 빨아들이는 스폰지 같은 탑솔러.
<laughs> 쏙쏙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하셨을까요? 아.
호.
<laughs>
네,
그러게요.
어, 어.
호.
거기까지 생각이 잘 안 되는데.
네,
맞습니다.
예.
아무튼 그만큼 또 흡수력이 좋은 기인 선수다 이런 코멘트를 남겨주셨습니다.
<laughs>
이공이오 LCK 오 라운드 두 번째 경기 피오엠 기인 선수와 인터뷰 나눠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또 한 번의 승리를 추가하셨습니다. 승리 소감 먼저 여쭐게요.
어, 일단 일, 일 위 확정해서 되게 기분 좋고 오늘도 이 대 영으로 깔끔하게 이겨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농심 레드포스를 상대로는 젠지가 정말 아, 압도적인 상대 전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단 한 번도 매치를 내준 적이 없다는 상대 전적을 가지고 있는데요. 이 팀 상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요?
저희가 좀 뭐 한동안 강, 아니, 많이 <laughs> 강팀이기도 했어서 사실 어느 팀을 상대로든 좀 상대 전적이 좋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되게 네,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어, 농심이 아니어도 어떤 팀이어도 우리는 상대 전적이 좋다. 이런 자신감 넘치는 답변이었던 것 같은데요. 일 세트를 돌아보면 이십 분대까지는 골드가 좀 밀리는 상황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완벽한 운영으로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셨는데요. 그웬을 상대로 상대를 잘 끌어들이면서 승리를 견인하셨는데 이런 회복 능력의 비결을 한 두 가지만 알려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게임이 대체적으로 요새 탑들이 좀 공략을 많이 당하는데 씨에스를 최대한 이제 로스 없이 최대한 잘 먹으려고 해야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나머지는 일단 팀이랑 좀 합을 맞춰서 잘 해야 되는 것 같아서 네, 팀원이랑 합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어, 네. 음. 공략을 당하더라도 씨에스를 최대한 놓치지 말 것. 그리고 두 번째는 팀과의 합을 잘 맞출 것. 되게 듣기에는 쉬워 보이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다른 팀들에게는 어려울 수 있잖아요. 젠지만의 또 강점인 것 같습니다.
어, <laughs> 사실 뭐 다른 팀들도 요새 탑을 탑이 탑들이 공략을 많이 당하는데 이제 보면은 사실 감정이입 될 때가 많아서 좀 예, 안타까웠는데 오늘은 또 제가 그 타깃이 되어서 좀 오늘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어. <laughs> 네, 그래도 또 기인 선수가 말씀해 주신 대로 그 와중에도 씨에스 많이 놓치지 않고 잘 성장을 해주신 덕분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세트 레넥톤을 활용해서 정말 태산 같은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. 상대의 갱킹 다 흘려내면서 다른 곳에서 이득을 보고 사-, 어, 팀원들이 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요. 내가 받아내는 만큼 우리 팀원들이 잘 성장할 수 있다, 이런 확신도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.
어 사실 뭐 한두 번 정도 받는 거는 이제 턴을 받는 거는 어느 정도 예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계속 받는 <laughs> 거라고는 이제 받을 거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는데 생각보다 게임이 좀 힘들었어 가지고 이제 다시 돌아가서 좀 게임을 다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알겠습니다. 현재 젠지가 해-, 어, 일 위를 확정하기도 했고 팀적으로 티어 정리를 위한 네, 픽들을 아, 일단 저 치어풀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인아 너 보러 왔어 하면서, 근데 저 치어풀보다는 옆에 있는 치어풀이 조금 더 시선을 끌긴 하네요.
<laughs>
어떻게 보시나요?
<laughs> 어, 네, canyon 선수 팬인 것 같은데 네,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싱크로율 몇 퍼센트 정도 보세요?
어, 구십구 퍼센트인 것 같습니다. 네.
<laughs> 아, 맞습니다. 이렇게 팬분들의 치어풀까지 봤는데 지금 젠지가 일 위를 확정 짓기도 했고요. 인터뷰에서 이제 팀적으로 티어 정리를 위한 픽들을 좀 해보겠다 이런 이야기를 남겨주시기도 했는데 오늘은 어떤 부분에서 좀 고려를 해주셨을까요?
사실 대회 좀 이제 앞으로 대회에서 쓸 픽들 여러 가지 좀 많이 연습한다고 생각을 해서 그동안 연습하면서 쓴 것들 어느 정도 위력인지 좀 파워 체크도 할 겸 뭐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아, 좋습니다. 저희가 방금 전에도 팬분이 준비해주신 치어풀 확인했잖아요. 근데 치어풀만큼 지금 화제를 모으고 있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썸네일인데 지금 duro 선수가 LCK 썸네일 담당자에게 고소를 예고한 상황입니다. 혹시 아세요?
아 근데 이게 썸네일 부분을 옛날부터 이제 봤는데 저도 좀 예, 어느 정도는 괜찮을 때도 있는데 좀 심할 때가 있어서 아 근데 이제 저는 duro 선수 말 그림 되게 좋아합니다.
네. <laughs> 네. 네. 아, 정말요?
네.
아, 기인 선수는 기억에 남는 썸네일 있으세요?
저요?
네.
저는 기억하고 싶지 않아서 네, 괜찮습니다.
<laughs> 그러면 duro 선수가 고소를 하신다면 혹시 같이 하실 생각이 있으신지?
어 저는 사실 요새 뭐 그렇게 당첨되지 않아서 저는 duro 선수 썸네일 저는 응원합니다.
어. <laughs> 알겠습니다. 응원까지 보내주셨습니다. 그리고 쵸비 선수가 오늘 이제 엘씨케이에서는 세 번째로 이천오백 킬을 달성하셨습니다. 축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죠.
어 얼마 전에는 이제 룰러 선수가 했던 것 같은데 벌써 또 저희 팀에서 이천오백 킬이 또 나오니까 또 되게 너무 축하 축하하고 네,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.
네. 네. 좀 급해지시진 않으시나요?
네. 아, 뭐 저는 딱히 그런 거는 없고요. 그냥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알겠습니다. 다음 상대는 한화생명입니다. 사 라운드 때 풀세트 접전을 펼쳤었는데요. 이번 대결 어떻게 만들어 가고 싶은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저번에 승리를 이제 이 대 일로 했었는데 이번 오 라운드는 이 대 영으로 이길 수 있게 열심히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